안녕하십니까. 코인속보TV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오늘의 추천 급등 코인은 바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받는 급등 시그널 코인속보TV의 최기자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남들보다 더 빠른 정보 수집을 위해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찾아뵙니다. 저는 일단 유튜브에선 최기자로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저 역시도 트레이더를 본업으로 하고 있기에 요즘 비트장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영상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제 영상을 오래 기다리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앞으로 영상 꼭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찾아뵌 만큼 그만큼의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 벌자고 하는 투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추천 코인부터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단기 급등 검출 코인은 바로 코스모스 코인입니다. 자, 코스모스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모스 코인은 일단 단독적인 코인이 아닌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는 점과 최근 staking 발표 및 생태계 내에서도 탈중앙화 거래소를 만드는 듯 다양한 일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모스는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시켜주는 interchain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쉽게 설명을 하자면 독립된 블록체인들이 서로 통신할 수 있도록 연결을 시켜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코스모스 앱과 서비스는 블록체인 간의 통신 프로토콜인 IBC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즉 국가를 간섭받지 않고 세계 여러 나라와 자산과 데이터를 교환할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 탈중앙화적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코스모스 코인의 특징은 수수료가 매우 저렴하다라는 겁니다. 자, 0.01달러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국으로 따지면은 약 10원이라는 건데요. 또한 transaction 처리 속도는 7초라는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모스는 staking이 잘 되어 있는 플랫폼 중 하나고 transaction으로 물량을 잠그어서 안전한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잠금을 해제하는 데까지 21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금융 애플리케이션, 개인 낸 자산 NFT 등 다양한 것들을 개발 중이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코스모스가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를 보시게 되면 김치코인인지 혹은 김치 프리미엄이 얼마나 껴있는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다양한 글로벌 대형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으며 거래량도 나쁘지 않아서 자본력은 충분하다고 생각이 드는 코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의 거래소에 거래량이 몰려있지 않고 업비트와 바이낸스와 여러 세계 거래소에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코스모스는 시총도 높게 형성이 되어 있으며 10조 원에 가까운 근본 알트, staking 그리고 DApp, NFT 등 유망한 테마들을 가지고 있는 전망이 좋은 알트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의 전체적인 흐름에 있어서는 코스모스 또한 분명히 급등을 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코스모스 코인 바로 차트적 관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차트는 코스모스 일봉 차트입니다. 현재 차트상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차트의 모습, 코스모스 코인입니다. 앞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고, 하지만 작년 11월부터 비트의 영향을 받으면서 코스모스 또한 가격을 내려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2년 1월부터 다시 큰 상승을 보여주며 상승과 하락을 파동을 많이 그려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도 최근 상승을 이어지고 하락의 조정을 받으면서 파동을 보여주는 듯 하였으나 비트의 시세에 맞춰서 추세 전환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며, 저는 제가 예상하고 있는 엘리엇 파동을 그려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의 코스모스입니다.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현재 일목구름의 안에 위치하여 일목구름을 이제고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크게 급등을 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상승이 나오게 되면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급상승을 보여줄 수 있기에 저희는 먼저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최기자 마지막 브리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2년 3월 29일 오후 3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1차 매수 진입가는 37,160원 이하 시장가 매수하시면 되겠고요. 2차 매수 진입가는 34,500원 부근 분할 매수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1차 타깃가 익절가라고 하죠. 39,250원 도달시 물량 3분의 2 매도하셔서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2차 타깃가는 41,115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절 라인은 31,500원 이탈 시 추가 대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추천 코인은 여기까지 브리핑하도록 하고 비트 뉴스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미국 CME 그룹 마이크로 비트코인 선물 상품을 출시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미국 시카고 상품 거래소인 그룹 마이크로 비트코인 선물 및 이더리움 선물 기반 옵션 상품을 출시한다라고 회신을 보도했는데요. 보도에 의하면 이 상품들을 계약당 0.1 토큰 단위로 거래되며 기관 및 개인 투자자들에게 보다 광범위한 암호화폐 파생 상품을 제공한다는 계획으로 해당 상품을 통해 트레이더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등 주간 옵션 만료일을 선택하여 단기 혹은 장기로 투자를 결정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현재 도이치방크 그리고 인스타그램 MFT 도입, MFT 대중화를 이끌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독일 도이치방크는 최근 보고서에서 인스타그램이 MFT 구매, 판매 과정을 단순화해 진입장벽을 낮출 경우 MFT 대중화가 이뤄질 수 있다라고 분석하고 회신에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의하면 얼마 전 마크 저커버그 대표는 가까운 시일 내에 MFT를 인스타그램에 도입을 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도이치방크는 인스타그램의 MFT 마켓플레이스를 출시할 경우 연간 순수익 최대 80억 달러를 이를 것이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또한 이베이, 트위터, 스냅 등 다른 인터넷 회사들도 MFT 기능을 도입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이 많은 금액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코스모스 코인 또한 분명히 급등을 줄 것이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금일 추천 코인인 코스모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